물탱크에 물이 가득 차 있어요. 물탱크에 물을 A 호스로 한 시간 동안 뺀 후 B 호스로 육 시간 동안 빼거나, 그러면 물통에 가득 있다고 그림을 대충 그리고요. 호수 A로 빼는데 어, A 호스를 한 시간 동안, 그러니까 A 호스로 빠져나가는 시간당 물의 양이라는 게 있어요. 한 시간에 A 호스는 얼만큼 물에 빠져나간다. 한 시간 동안 하니까 일 이렇게 곱한다. 그 다음에 B 호스로 여섯 시간 동안 뺀다. 더하기 B 곱하기 육 이런 식으로 셀 수 있는 거죠. 그럼 모두 뺄 수 있다는 거지. 그러면 얘는 다 빼는 거야. 그 다음에 음, A 호스로 두 시간 동안 뺀 후 A 곱하기 이 그리고 B 호스로 세 시간 동안 뺀다. 더하기 B 곱하기 삼. 그럼 다 빼는 거죠. 다 뺀다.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. 그러면 식을 어, 생각을 해보자. 그러면 B 호스만으로 물을 뺀다 걸리는 시간은 몇 시간일까? 이랬죠. 음, 그러면 우리가 보통 이걸 이를 이 백 퍼센트 꽉 차 있는 물을 생각할 때 얘는요, 어, 물이 물을 다 뺀다, 혹은 일을 다 한다 이런 개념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일을 다 일을 다 한다. 물을 다 뺀다. 그리고 또 뭐 있니? 여기선 일과 물밖에 없네. 그래서 물을 일을 다 한다, 물을 다 뺀다는요, 얘네들은 무조건 완벽하게 다 했을 경우 일이라는 숫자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n은 이런 식으로 식을 세우고 이쪽은 일, 이쪽도 일 이렇게 식을 세우고 문제를 푼다. 어? 원래는 일이 완벽해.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돼? 어, 백 퍼센트에서 백을 뺀 것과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어? 그래서 우리가 일을 완벽하게 했으면 백 퍼센트 다 했어 라고 표현을 하잖아요. 그럼 백 퍼센트라는 것은 좀 수를 크게 보이기 위해서 하는 거지. 내가 나 일을 영 점 오만큼 했어. 이건 좀 이상하잖아. 나 오십 퍼센트 했어. 이런 좀 있어 보이잖아. 그죠? 영 점 오만큼 했어. 이건 너무 되게 조그만 것 같은데 같은 말이에요. 사실. 일을 기준으로 했을 때 영 점 오만큼 했으면 반했다는 뜻인데 왠지 퍼센트가 익숙하긴 해요. 그렇지만 원래 수치로는 수학에서는 퍼센트는 숫자를 뻥튀기 하는 숫자이기 때문에 그냥 일을 써. 완벽하게 했다는 일 이렇게 생각해서 하시면 돼요. 자, 그러면 얘를 숫자를 써서 방정식 풀어보겠어요. 그러면 A 플러스 육 비는 일이고요. 이 에이 플러스 삼 비는 일이다. 어디에다 뭘 곱하면 되겠니? 민정아, 뭐, 뭘 지워주겠어요? A, B 중에 뭐, 뭐 해줄래요? A를 없애주겠어요? 그러면은 유진, 유진아, 그럼 어디다 뭘 곱해요? A를 없애주려면?
위, 아래, 위, 위, 위에다가 그렇지, 이를 곱해. 그래서 얘 곱하기 이를 해서 이에이 플러스 십이비는 이라고 이렇게 써서 문제를 풀겠어요. 그럼 얘에서 뺀다. 빼겠다. 그럼 얘는 어떻게 돼? 어, 마이너스 구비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하니까 b는 구분의 일만큼 일을 한다는 거야. 구분의 일만큼. 그러니까 이 소리는 뭐냐면요. 분수로 나오잖아. 그럼 옆에다 이렇게 써주세요. B는 시간당 전체의 구분의 일만큼 물을 빼. 그러니까 B 호스는 시간당 전체 구분의 일만큼 물을 뺀다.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일은 전체. 일은 전체 물, 양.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네. 그렇게 돼서요. B가 구분의 일만큼이다 라고 됩니다. 그럼 우리 뭐 구하라 했니? 네. B 호스만으로, 와, 완전 럭키하네요. 어떻게 내가 이거 보지도 않는데 B 호스. 자, B 호스만으로 물을 빼려면 몇 시간 걸린다? 한 시간에 구분의 일만큼 물을 빼니까 다 빼려면 몇 시간 필요해? 어? 한 시간에 구분의 일을 빼는 거야. 전체에서 구분의 일. 한 시간. 그러면 다 빼려면 몇, 몇 시간 필요해? 아홉 시간 필요해. 그렇지. 아홉 시간. 그래서 B 호스로 물을 빼려면 구 시간 걸린다. 걸린다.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. 곱해서 일이 나와야 됩니다. 아홉 시간 걸린다. 네, 문제 이렇게 푸시면 돼요.